네, 반갑습니다. 좀 늦은 42주 주간 브리핑 시작합니다. 대구와 부산 통합으로 채널을 운영하다가 부산으로 나누기는 했죠. 예, 아무튼 첫 시작한 지 제가 3주년이 되는 날이네요. 하고 싶다. 하지만 기존 집이 안 팔린다. 돈도 없다. 오늘 주택담보대출 그 금리표를 보다가 깜짝 놀랐던 것이요. 하나은행 5년 변동, 주담대 금리가 5%를 넘어섰습니다. 기준금리 내린 것과는 무관하게 5%를 넘어섰고요. 우리은행은 4.8%, 국민 4.6%, 농협은행 4.6%, 이런 식으로 차츰차츰 굉장히 빠른 속도로 금리가 높아지고 있네요. 금리 인하 사고 싶다. 아마 그 전에 있었던 일부 대장 몇 가지 아파트들, 이런 것들은 이제 거의 뭐 돈이 없어서 손대기가 애매하죠. 그 대신 그 차선책으로 군데군데 붙어있는 이런 국지적으로 좀 준신축, 신축에 해당하는 이런 뱃머리라고 칭할 만한 곳들, 그런 것들 사고 싶어 하죠. 근데 그것보다 더 못한 곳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고 싶어 해요. 근데 문제는 뭐냐? 얘가 안 팔린다는 거예요. 일명 뱀꼬리라고 불리는 애들. 지금 시장 분위기는 이 준신축, 이 뱀머리에 해당하는 것들이 이 용을 대지는 못할지언정 그래도 이묵이라도 되어보자 하고 이렇게 힘을 쓰고 있습니다. 왜? 얘들이 힘 써주면요, 인근에 또 다른 분양들, 아마 성공할 수 있는 그 성패는 여기에 달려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세모에 해당하는 곳들 감가 엄청나게 느껴지는 시기. 그리고 아주 고가의 아파트들 오른다 손 치더라도 뭐 물가 상승 정도, 그 정도 커버하는 정도인 그런 시장 분위기네요. 지난 1년 반의 성적표 혹은 2년의 성적표를 살펴보면은 3등급 상위 한 20% 정도 되는 아파트는 근근히 뭐 물가 상승률 혹은 그 이상의 성적표를 보여주지만, 근데 어떤 투자 시장이건 이 상위 윗대가리들은 이보다도 아마 높은 성적을 거두지 싶은데요. 주택이 투자로서의 매력은 그간 없었던 2년이었던 것 같다. 그나마 뭐 하위 뭐 60%, 뭐 80%에 해당하는 곳들 썩 재미없는 그런 장세였죠. 6월 25일자 기준으로 은행이 오, 큰일 났다. 올해 대출 목표치보다 너무 빨리 대출이 나가고 있다. 이거 어떻게 손을 좀 써야 되겠다. 이렇게 나왔던 것이 6월 달의 뉴스고요. 그때 이후로 좀 긴박하게 돌아가고 있어요. 기준금리 내년 말 기준으로 2.75% 예상이 되는데요. 여기에 예대마진 1.5% 혹은 2%까지 붙어버린다면 대출금리는 지금 뭐 아까 말씀드린 서두에 읊어드렸다시피 뭐 4.6에서 5%까지 평균적으로 4.8%인데요. 이것이 떨어진다 손치더라도 4.2%. 투자에 썩 매력적이질 않죠. 얼마 전에 막차 이전에 6월달, 7월달, 8월달 사람들 겁나게 갑자기 달라들어서 거래량이 많이 늘어난 적이 있었어요. 그때 주담대 금리가 3.5% 정도 수준이었거든요. 최소한 4% 아래로 내려와야지 뭐 투자를 하건 뭐라건 생각해보지 4% 넘어가고 지금 아무튼 지금은 진짜 아닌 것 같다. 투자 성적표 뭐 신축, 준신축 위주로 괜찮은 모습, 그 외에 구축들 힘을 못 쓰는 모습을 우리는 여실히 보고 있습니다. 기준금리 내려도 시중대출금리는 큰 변화 없을 것이다 라고 했는데 오히려 오르고 있는 기현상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우리 25년 뭐 무시무시한 해입니다. 무시무시한 해. 과거에 2% 대출금리 받았던 사람들 당장 4% 중반으로 갱신됩니다. 2% 중반에서 4% 중반으로. 원리금 뭐 200만 원 뭐 이 정도 갚나요? 한 3억 정도 빌리면 3억 30년 빌리면 원리금 200만 원? 이 중에서 이자가 차지하는 부분, 원금이 차지하는 비중이 있을 텐데요. 뭐 이자가 차지하는 비용이 두 배로 올라가 버립니다. 순식간에 뭐 한 270 정도 이렇게 갚아야 되는 것이 25년의 모습입니다. 25년 부동산 전망 썩 밝아 보이지 않는다. 소상공인들 왜 힘들어하나요? 코로나 때 싸게 대출해줬던 것들 갱신하니까 2%짜리가 5%짜리가 됐습니다. 주담대 금리도 마찬가지입니다. 2% 중반에 해당하는 금리가 4% 중반으로 치솟아 오릅니다. 아, 힘들어지는 거 받아들여야 되는 시기가 오는 것 같습니다. 자영업자들 원리금 꼴랑 7천만 원, 7천만 원 장난 아닙니다. 이걸 3년 동안 원리금 상환한다고 가정했을 때 월 200만 원씩 갚아놔야 되거든요. 2천만 원, 7천만 원 까먹는 건 순식간이에요. 근데 다달이 200만 원씩 갚아나가려면 죽어납니다. 예. 사실상 대출 총량제, 은행의 과도한 주담대, 페널티를 준다는 부분이 뭐냐 하면요. 올해 상반기 한 6월 25일자 기준으로 올해 목표치 뭐 한 30조 정도 예상되는 것 같은데요. 이것을 벌써 다 써버렸죠. 뭐 3월 달에 3조, 4월 달에 4조, 5월 달에 5조, 6월 달에 6조 이런 식으로 하면 벌써 이미 6월 달에 다 초과된 상태에서 7월, 8월, 9월 또 대출금리 많이 나갔습니다. 7월 달에 6조, 8월 달에 9조, 9월 달에 5조 이런 식으로 예, 굉장히 많이 초과되더라. 그래서 은행이 굉장히 대출을 옥죄고 있습니다. 옥죄일 수밖에 없는 것이 지금 <laughs> 30조 목표로 잡았는데요. 한 25조 정도 더 대출 나갔을 거예요. 이것을 좀 상쇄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얘를 만약에 상쇄시키지 못하고 또다시 주담대, 뭐 기준금리 내려갔네, 또 대출내서 집 사자 하면서 또 대출을 내는 순간 무엇이 생긴다? 예, 내년에 대출 한도가 줄어듭니다. 그래서 올해 23년도 상저하고 다시 상저하고 그러던 것이 내년에 초반에 대출이 풀릴 수 없는 시장 상황으로 흘러가 버리게 된다면 상저하고 나발이고 아무것도 없는 시장이 될 수가 있습니다.
주담대 그리고 전세자금 대출 이것이 합친 것이 한 1270조 정도 된다고 나오네요. 요거를 평균 상환하는 거, 뭐 주담대 한 25년 잡고 전세는 2년이니까 이렇게 잡고 뭐 시간이 지나면 상환하는 부분들이 생기기 때문에 제가 한 22년 정도 잡아보니까 1년에 주담대로 순수하게 상환하는 돈이 한 60조 정도 되는 걸로 보입니다. 이 60조 되는 돈을 12개월로 나눕니다. 12개월로 나누고 올해 10월, 11월, 12월 3개월이 남아있기 때문에 3개월 동안 하면은 주담대 14조 정도 갚아집니다. 대출 안 내죠. 주담대 안 내죠. 그리고 사람들이 갚아나간 것만 14조. 그러면 아마 내년에 대출할 수 있는 여력은 조금 더 생길 수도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 사람들이 뒤늦게 불 붙어가지고요. 여기서 대출을 또 더 많이 내버린다? 그럼 내년에 대출 한도가 많이 줄어들기 때문에 당장에 거래량이 조금 살아나고 뭔가 좀 좋아 보일지언정 내년은 더 암울할 수도 있다. 그 부분까지도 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SSL <laughs> 스타크래프트 리그 아프리카 TV에서 보다가 와가지고요. 급하게 좀 하고 마칠게요. 자, 서울 72까지 치솟았던 매수 우위 지수가 곤두박질 쳤습니다. 46.4. 매수세가 절벽, 매도세는 강해진다. 사실 지금의 서울의 매도 물량이나 뭐 매수되는 거래량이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매수 우위 지수 뭐 20 아래로 가도 이상하지 않다, 이렇게 봐야 될 상황일 것 같습니다. 매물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매수 우위 지수는 더욱더 떨어질 수밖에 없을 것이다. 서울 혼자 치고 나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뭐 조금 잘 나가는 동네, 아닌 동네, 예, 아닌 동네 대구, 부산 포함되죠. 어쨌든 시간이 지나면 뭐 사람들은 키 맞추기를 생각하고 대구, 부산은 거래량이 조금 늘어나고 있어요. 10월달 들어서 그것이 25년도에 도구로 되어서 돌아올지도 모르겠어요. 서울은 0.1% 지난주와 같은 수준이었고 부산은 뭐 마이너스 0.03, 예, 진짜 진짜 지긋지긋합니다. 그 가운데 대구와 세종은 낙폭을 키워가고 있었습니다. 신고가 비율 한 번씩 높아지는 거 별로 의미 있게 살펴보지 않아도 되고요. 뭐 추석 때 그리고 그 이후에 줄어들었던 거래량이 갑자기 10월달 접어들면서 거래량이 많이 치솟는 것이 이게 9월달에 신고될 물량들이 좀 뒤늦게 신고되는 것일 수도 있고, 아니면 실제로 서울 마탱이 간에 이제 지방의 시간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거래량이 늘어나는 것인지는 조금 더 시간을 두고 지켜봐야 되겠어요. 아무튼 지금 이번 주에 가장 큰 이슈는 금리 인하였다. 근데 금리 인하가 제가 이렇게 대출 관련된 부분을 아까 그렇게 길게 썰을 풀었던 이유가 사람들은 단순히 생각하면은 금리 인하되면 또 부동산 상승하겠네 라고 생각할지도 모르지만 그 이면에는 그렇지 않은 것들이 있다는 것, 그런 것들을 헤아리고 조금 길게 살펴보면은 아, 이게 일시적으로 거래량이 늘어나는 것인지 찐으로 지방의 시간이 왔는 것인지 그것을 판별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금리 인하, 네. <laughs> 기준금리 3.5%일 때 주담대가 3.5%까지 떨어졌었거든요. 이거 선반영. 근데 기준금리가 3.25%인데요. 지금 현실 주담대는 4.8% 정도 되는 것 같다. 이거 하단입니다. 하단. 주담대 하단. 분위기 달라졌죠. 분위기가 많이 달라졌습니다. 지금 4.8% 이 정도 수준이라, 신규 주담대가 4.8% 정도 수준이라고 하면요. 21년도 그맘때 금리, 기준금리 0.5에서 3.5까지 미친 듯이 치솟았을 때 그때 주담대 금리가 신규 주담대가 5% 정도였거든요. 그때하고 지금하고 사실 제가 느끼는 공포는 비슷해요. 근데 사람들은 기준금리가 내려갔으니까 이제 내려갈 일만 남았어. 대출금리 낮아지겠지. 막연히 이렇게 생각하고 질러버린다면 그 뒷감당은 뭐 결정에 따른 책임은 스스로 져야 되겠죠. 9월의 거래량은 미친 듯이 줄어들었다. 한창 때 대비 거래량이 30% 가까이 감소하는 현상을 보였는데요. 10월 달의 거래량은 아마도 8월 달과 비슷한 거래량 수준이 나올 걸로 보입니다. 물론 대구, 부산 경우에는요. 인천은 많이 떨어집니다. 서울의 거래량에 가장 큰 영향을 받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매매 거래 안 됩니다. 인구 대비로 봤을 때 활력이 확 떨어진다. 확 떨어진다. 전세도 그렇게 활발하지 않다. 영남 지방은 정말 이렇게 답이 없나요? 영남을 다 통합해서, 부울경 통합이 아니고 정말 대구 경북을 다 통합해도, 야, 그러면 얼마 되나요? 인구 한 1,500만 되나요? 거의 3천만에 <laughs> 2,500만에 이 수도권. 그래도 이 방대한 영토에 비해서는 정말 참 보잘것없는 인구 수준인 것 같습니다. 참 특이한 것은 인구는 5천만 계속 그대로인데요. 도시가 많이 팽창하고 상가도 많아지고 뭐 다 많아졌어요. 그게 다 뿔뿔이 흩어져 가지고 뭐 길거리에 사람 밀고 다닌다든지 이런 현상들을 보기 굉장히 힘들어졌다. 인구가 줄어들지도 않았어요. 5천만 그대로예요. 만장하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강호발림 영상을 통해서 그 부울경 그쪽 소식들도 자주 접하고 있습니다. 부산의 매물은 58,000개를 넘어섰고요. 이게 주간 기준으로 57,600에서 58,100, 대략 한 500개 정도 늘었죠. 예, 주간 기준으로 매물이 1%씩 증가하고 있다. 인천 미쳤죠. 인천 폼 미쳤죠. 근래 들어서 인천의 매물이 폭증하는 모습, 그리고 광주의 매물이 폭증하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매물 대비 인구 부산이 압도적인 1위. 대구가 한때는 1위였었죠. 그 엎치락 뒤치락 하다가 부산이 한번 치고 나가기 시작하니까 매물이 급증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대구는 주간 기준으로 0.7% 정도씩 매물이 순증한다면 부산은 1% 정도씩 순증하는 기간을 지금 꽤나 오랜 기간 동안 거쳐오면서 부산이 물량이 확실히 많다. 아마 이 중에 상당수는, 대다수는 아까 뭐 뱀의 꼬리라고 불릴 만한 이 저가격의 아파트들이 매물이 사실 더 많고, 여기 별로 들어가고 싶은 생각 없잖아요. 여기 살고 싶은 사람도 상급지로 가고 싶고 다 이렇게 가고 싶잖아요. 과거 같았으면 젊은 사람들이 시작을 할 때 요렇게 낮은 가격에서 많이 시작을 해서 차츰 차츰 올라가는 테크 트리를 좀 많이 밟았다면 요즘에는 그런 거 없어요. 빚 3억 4억 우습지도 않아요. 바로 뱀머리 잡습니다. 뱀머리. 한 6억쯤, 6억에서 7억 정도 하는 거 한 3억, 4억 대출 땡겨가지고 이런 거 질러버리는 그런 분위기로 가죠. 그러니까 오히려 여기는 사람들이 더 찾지를 않는 것 같습니다. 이런 데서 매물이 본격적으로 쌓이고 위쪽으로도 좀 다층적으로 이렇게 쌓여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 한 단계씩 올라가고 싶은데 그 전에 이렇게 팔려야 말이죠. 그 전에 이렇게 잘 처분되지 않는 그런 현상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전세 매물은 뭐 고만 약간 빠지거나 비슷하거나, 인천은 늘어나죠. 매물이 확 급격하게 늘어나면서 이 전세 매물이 같이 늘어나는 현상에 대해서 말씀드렸었고요. 광주도 전주 대비 고만고만, 대전도 매물이 늘어나고, 울산도 고만고만, 부산, 대구, 부산만 정도 살짝 빠졌는 정도. 인천이 이런 모습, 이 차트상에서 인천의 전세 매물이 확 늘어나죠. 안 팔리면 이런 현상들 생겨난다. 자, 부산의 아파트 100집 중에 6집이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아파트 세대수 대비, 아파트 숫자 대비 매물 가장 많다. 이게 100집 중에 3집 정도 있으면 시장이 안정한 상태거든요. 이게 한참 내려가야 될 정도로 물량이 많다. 그래서 어디든지 가서 물건을 찾아보면은 물건 매물 널렸네. 아마 이런 느낌 받으실 것 같습니다. 세대수 대비 아파트 수 1.67 세대당 아파트 한 채. 늘 세대수 증가는 세대수 증가보다 아파트 숫자 증가가 계속 더 빠릅니다. 그래서 그 말인즉슨 이 수치는 계속 낮아진다. 언젠가는 1대1에 거의 수렴해 나갈 것이다. 뭐 1년에 2만 가구씩 뭐 그 정도 지어서 한 15년 정도 지나고 나면요, 1가구당 아파트 한 채씩 줄 만큼 그런 여유가 생겨납니다. 많이 짓고 뭐 새 집 짓고, 야, 그것이 능사가 아니더라. 능사가 아니더라. 네, 시청 감사합니다.